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Ob-La-di Ob-La-Da 연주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주법하고 주법하고 모든 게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자, 통칭해서 한번 연주법 파트 1으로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. 첫 부분에는 전주 부분을 포함한 연주인데 이건 뭐 어차피 전주를 포함하든 안 하든 전주 한마디가 딱 있거든요. 앞부분에서 이렇게 E7을 누르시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Desmond has a barry in the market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거는 코드 패턴만 외우면 되는데 A를 한번 볼게요. A는 여러분들 A를 이렇게 잡으면 잡을 필요 없죠. 그냥 1번 줄 어차피 안 치니까 5번 개방현, 4번, 3번, 2번 E 플랫, E 플랫 누른 다음에 5번 줄 치고 이렇게 1, 2 친 다음에 5번 줄 E 플랫, 4 플랫까지 슬라이드. 그 다음에 4번 줄 E 플랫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화음을 치는 거는 딱 한 번밖에 없어요. 쿵, 짝 화음 치고 다시 이렇게 Desmond 이렇게 되겠죠. 자, 코드별로 보면 아주 간단하게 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market flat에서 7마디에서 E7은 E7을 누르시고 6번 줄, 그 다음에 이때 치라는 거 4번, 3번, 2번으로 되지만 그쯤을 치라는 거지 그것만 딱 치긴 어렵죠. 그쯤. 그 다음에 역시 이것도 이렇게 6번 줄 E 플랫, 4 플랫까지 slide up, 그 다음에 4번, 5번 줄 E 플랫. 그 다음 음이 끊어지는 만에 그 의미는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치시면 돼요. 쿵잣 A 다시 Desmond the morning D에서는 자, D를 잡으시고 4번 줄 1, 2, 3번을 치셔도 되고 2, 3번을 치고 쳐주셔도 되고 너무 높은 음을 치면 코드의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제가 2, 3번은 그러는데 실제 1번 줄까지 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4번 줄 E 플랫 4 플랫까지 slide up, 그 다음에 4번, 3번 줄 E 플랫. 자, 그 다음에 12마디 보시면 A하고 E하고 반마디씩인데 이것도 쉬워요. 그죠? 패턴만 두 번. 문제는 이 패턴을 꾸준히 치기가 사실 어렵다는 점이 문제인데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정확하게 연습하셔서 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13마디에서 사비가 나오는데 Ob-La-di Ob-La-da like goes 이 똑같은 패턴 F sharp minor 패턴을 또 배워야 되겠죠. F sharp minor 이렇게 6, 이렇게 치셨고 6번 줄, 그 다음에 여기서는 6번 줄 4 플랫에서 5 플랫까지 한 칸만, 그 다음에 5번 줄 4 플랫, 다시 E A Ob-la-di Ob-la-da life goes on. F sharp minor 라라라라라 life goes on. 쭉 해볼게요. 이렇게 되겠죠. Jewelry store 20 karat gold ring. Take it back to Molly waiting at the door, and as he give it, she begin to sing. Ob-la-di, Ob-la-da, life goes on, blah, ah, la la la, life goes on, ah, ah. Ob-la-di, Ob-la-da, life goes on, blah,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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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life goes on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life goes on 하고 끝나고 22마디에 life goes on E 다시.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 다음 사비로 넘어가기 위해서 5번 줄 개방현 두 번 하는 치는 첫 부분은 스타카토 해야 돼요. 두 번째는 풀어주고 그 다음에 E 플랫 4 플랫 이걸 안 풀어주면 밋밋해지죠. 그 다음 D를 잡고 altered랑 똑같아요. 4번 줄 치고 1, 1, 2, 3번, 그 다음 5번 줄 1, 2, 3번. 자, 트로트랑 비슷하죠. 폭스트로트. 25마디에서 자, 여기서는 5, 1, 2, 4, 2, 3, 4번 줄 E 플랫, E 플랫 A 누른 A에다가 1번 줄 5 플랫을 새끼손가락 넣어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처음에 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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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하고 하나하나 음을 좀 끌어준 거야. 짜짜 으짜. 그 다음에 새끼손 A7, A6. 그 다음에 2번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5플랫을 첨가하면서 1번 줄 살짝 mute 시키는 거야. 이렇게. 그리고 다시 또 알겠죠? 다시 한번. 자, 그 다음에 돌아왔을 때는 A on이기 때문에 6번 줄 A를 잡고 6, A on이 딴다 따 따 따. 여기서는 쿵자 쿵자 짜짜짜. 그 다음 E7. 자, E7 잡고 6번 줄 짠, 5번 줄 짠. 그 다음에 4번 줄 E 플랫 개방현. 여기서 앞에 세탁하죠. 그 다음에 4번 줄 개방현, 5번 줄 4 플랫, E 플랫. 하고 31마디 2절에 나가겠죠. 자, 사비 부분 다시 해볼게요.
Is the end of that morning happy ever after 이렇게. 자, 이렇게 다시 또 돌아오죠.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에 쭉 한번 가볼게요. 자, 마지막에 끝날 때 Ob-La-Di 나중에 Ob-La Ob-La-Di 40마디 life goes on 43마디 44마디 라라라라 life goes 하고 2번으로 건너뛰는 거예요. F sharp minor. 다시 한번. If you want some fun, that's Ob-La-di Ob-la-da. 자, 여기서는 마지막에 F sharp minor 끝까지 E7 5번 4번 줄 E 플랫 개방현 5번 줄 4 플랫 E 플랫 하면서 네. 5번 줄 개방현 치면서 A A add 9 끊어주죠. 자, 이렇게 치면 이 곡 전체적인 연주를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문제는 picking, 오른손 picking과 운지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것만 여러분들이 꾸준히 연습하시면 더 연주력도 늘어나시고 더 좋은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